안녕하세요. 닥터 엠비씨 목서윤입니다. 뭘 먹기만 하면 체한다, 이런 증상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종종 체하기도 하지만 말 그대로 매 끼니마다 이유 없이 체한다면 건강에 이상이 있다는 증거겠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전주 위담한의원 권수현 원장과 함께 툭하면 체하는 증상, 습관성 위장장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툭하면 소화가 안 되고 늘 속이 더부룩하다는 사람들. 증상을 방치하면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한의사 권수현 원장과 함께 습관성 소화불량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주변에 보면 정말 유독 잘 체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이 사람들은 뭐 나는 툭하면 체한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 이게 어떤 상태를 이야기하는 걸까요?
네. 뭐 우리가 전라도에서는 보통 얹혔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체했다는 것을.
네, 네.
예, 위장 내에 음식이 들어왔는데 이것이 어, 위장 운동이 정제되거나 또 위장 경련으로 인해서 음식이 더 이상 소화가 진행이 안 되고 오래 머무르는 상태, 이것을 이제 체했다고 표현을 하는데요.
네.
여기서 보자면은 어, 위장에 식도하고 위가 연결되는 이쪽 부분, 이 분문이라고 하는데요.
네.
여기에 이제 주로 많이 생기는 게 이게 이제 식체라고 하는데 식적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음, 네, 네.
이런 어, 협의에 체한 것부터 해가지고 위장 자체에 음식이 들어와서 더 이상 소화가 진행이 안 되고 오래 머무르는 거, 이렇게 소화불량도 일종의 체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네. 음. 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체, 체하는 경우는 뭐 좀 밥 먹다가 스트레스 받는다든지 뭐 갑자기 과식을 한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 보통 발생을 하는데, 오늘 여기서 언급하는 툭하면 체하는 증상이라는 것은 이런 거와 상관없이 정상적인 식사, 아주 바른 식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체하는 증상이 나타나는 이런 툭하면 체하는 증상이 바로 이런 걸 의미를 합니다.
음. 네. 음. 네. 사실 우리가 막 기분 안 좋게 뭔가 몸이 이상하고 소화도 안 되는 것 같고 하면은 이제 체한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네.
실제로 체했을 때의 증상은 어떤 게 있나요?
네, 뭐 체했을 때 증상은 일단 아무래도 위장 음식을 먹었으면 음식이 이 뱃속에서 오래 머물기 때문에 어, 항상 뭐가 좀 특히나 이 명치 쪽이 답답하고 어, 깝깝한 증상이 나타나고요.
네. 음. 네.
그다음에 심한 경우에는 그 명치가 아프다는 표현을 많이 하세요.
아.
그리고 아무래도 음식의 소화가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뱃속에서 어, 더부룩하고 메스껍다는 표현을 하시고 또 가스가 많이 발생을 하고요.
네. 네.
어, 이게 복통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긴데 위경련식으로 배가 전체적으로 아픈 그런 증상이 발생을 합니다.
음.
심한 분들은 이 체기가 오래되면 꼭 감기같이 온몸에 오한기가 드는 이렇게 으슬으슬 추운 증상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이유는 뭐가 있나요?
네.
뭐 일반적으로 체하는 증상은 아까 언급한 바와 같이 이제 위장 저쪽 어, 상복부 여기 여기 상복부에 이 체기가 발생했기 때문에 어, 이런 체기가 생기는데요.
네.
어, 첫 번째 원인으로는 어, 우리가 평소 때 급하게 먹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좀 잘못된 식습관으로 체하신 분들이 이렇게 체기가 반복을 하는데도 그분 보통 우리가 체하면은 좀 덜 먹는다든지 소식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그런 증상이 발생했는데도 계속 급하게 드셔가지고 아예 이제 어 위장 상부, 어 상부 쪽이 그쪽에 비가역적인 변화가 생기고 경결점이 생겨가지고 어 분문부가 잘 열려지지 않는 경우, 이런 경우를 우리가 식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런 경우에 잘 체하고요.
네. 음. 네. 음. 아. 네. 음.
또 두 번째로는 어떤 원인, 즉 위장 자체의 움직임을 방해를 하고 위장이 이렇게 활동하는데 방해를 일으키는, 한방에서 그걸 보통 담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네.
그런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위장의 운동성이 떨어졌을 때 소화불량이 발생하면서 복통이 동반되는 어, 식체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뭐 체하는 데는 제가 생각해도 심리적인 원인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심리적인 요인은 우리가 이제 어, 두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제 좀 위약하거나 좀 심약한 경우에는 심장에서 위장으로 혈액 공급이 돼야 소화 기능이 잘 일어나는데 이런 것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또 체하는 경우가 있고요.
네. 네. 네.
또한 반대로 이제 너무 화가 많이 나고 좀 이렇게 성격이 좀 불같으신 분들은 간에서 간기 횡약이라고 한방에는 표현을 하는데요.
음.
이 간에서 위장 쪽에 영향을 미쳐가지고 그로 인해서 이 명치 쪽, 분문부 쪽이 경련이 일어나면서 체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예.
음. 네, 이렇게 자주 체한다면 정말 불편할 텐데 그러면 치료는 보통 어떻게 진행하나요?
네. 네. 어, 치료 방법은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위장 상복부의 식적, 여기 어, 이 분문부에 발생한 이 체기는 일단 여기를 좀 선택적으로 치료를 해야겠죠.
네.
여기에 선택적으로 작용을 하는 어, 한방 물리치료를 하고 여기다 침을 좀 집중적으로 놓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치료를 하고, 또 한약 중에 특히나 이렇게 체기에 작용하는 특별한 약이 있어요.
어. 네. 아. 네.
그 약을 투여를 해가지고 어, 여기를 집중적으로 치료를 하면은 어, 치료 자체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차후에 발생되는 위장질환에 뭐 약물 투여라든지 이런 게 원활하기 때문에 꼭 먼저 치료를 해야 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위장 이 자체가 이제 체하는 경우, 여기가 기능이 떨어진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위 움직임을 방해하는 그 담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요.
네. 음.
담이 조금만 있을 경우에는 약만 투여해도 되는데 이게 좀 오랫동안 남게 되면 이게 굳어져요.
네.
단단히 굳어지기 때문에 바깥에서 이걸 심부 온열요법식으로 해가지고 좀 녹여가지고 이걸 치료를 하는 방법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뭐 심리적인 요인 말씀드렸는데 심리적인 요인에 의해서 이제 체하시는 분들은 어, 무엇보다도 이제 스트레스를 좀 관리를 해야 하고요.
네.
그다음에 주변 인접 장기, 아까 심장과 간을 말씀드렸는데 간의 그 화를 좀 낮춰주거나 간을 좀 청소를 해주고 간 기능을 개선시켜주거나 심장 쪽에 혈액을 보충을 해줘서 심장에서 위장에 충분한 혈액 공급이 되게끔 해야 이게 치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 외에 뭐 지금 언급은 안 했지만 뭐 선천적으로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꼭 식이요법, 소식하시는 거 기본으로 필요하시고요.
음. 네.
예, 그다음에 위의 진액이 부족하신 분들은 어, 아까 심장의 혈액을 보충하는 치료와 더불어 어, 진, 어, 예를 들어 진액을 보충해주는 한방의 그 한약을 통한 진액 보충요법을 같이 해서 치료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네. 뭐 치료 방법까지 이야기해 주셨는데 그 사람에 따라서 조금 잘 체하는 체질이 있나요?
네. 뭐 한방에서 우리가 사상체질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 그중에서 이제 소음인형 체질이 거기에 속하는데요.
네. 음.
소음인형 체질이 아무래도 비위 기능이 많이 떨어집니다.
아.
이런 분들은 어 항상 살면서 나는 소식을 해야 한다. 뭐 그런 분들이 주로, 주로 마르셨기 때문에 살을 찌기 위해서 뭐 과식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절대 살로 가지 않고 내 몸을 해치는 담으로 다시 돌아가기 때문에 과식을 하시지 마시고 항상 소식을 생활하시고 정량, 정시를 꼭 생활하시고 위장을 치료할 때 이분들은 꼭 위의 기능을 보충해주는 치료를 꼭 같이 해드려야 합니다.
음. 음. 아. 음, 소식을 강조하시는데 그러면 다르게 생각하자면 소식만 해도 이런 체하는 증상을 많이 없앨 수 있나 보네요.
네. 일반적으로 이제 소식이 있을 때, 어, 소식, 소식을 했을 때 치료가 되는 분들은 어, 본인이 체하, 체했다는 것을 인식을 하고 거기에 대한 식이요법을 일찍 하신 분들인데요.
네.
이미 비가역적인 위의 변화, 위가 굳어졌다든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분문부에 굳어져 있는 분들은 그런 소식 가지고만은 더 이상 치료가 안 되고 위장이 굳어지고 그 기능이 떨어진, 특히 위의 그 세포를, 근육 세포를 움직이는 세포를 카할셀이라고 하는데요.
음. 음.
이 카할셀을 움직이게 해줄 수 있는 그 근본 치료가 필요한데요.
네. 음.
어, 겉에를 따뜻하게 해주는 온열 치료는 분명히 한계가 있고 깊이 들어가는 심부 온열 치료를 해가지고 위장 자체에 있는 노폐물을 좀 녹게끔 해서 이 운동성을 올려주는 치료를 하셔야만이 근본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자주 체하는 분들 많이 불편하실 텐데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우리가 어, 위장을 옛날에는 그냥 식도에서 음식을 받아가지고 거기서 단백질 기차, 기, 간단한 소화만 하고 소장으로 내려보내는 그런 아주 간단한 장기로만 생각을 했는데요.
네.
어, 위장은 요즘 들어서 많이 해부학적으로 연구를 한 결과 우리가 자율신경계나 호르몬계 또 면역체계에 굉장히 많은 어, 역할을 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장기입니다.
네.
따라서 이 위장은 우리 몸에서 어떤 검역소 같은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바깥에서 들어온 것이 내 몸에서 첫 번째로 오래 머무르는 장기가 바로 위장이기 때문에 이 검역소에서 내 몸에 필요한 것과 필요 없는 것을 구분을 잘 해줘서 어, 필요한 것만 받아들이는 이런 역할을 잘해야만이 몸이 건강하듯이 우리 몸의 건강의 첫 번째는 꼭꼭꼭 오래 씹어 먹고 식체를 막고 그렇게 해서 위의 건강을 살려주는 어, 그런 방법이 가장 첫 번째 건강법이란 걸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한의사 권수현 원장과 함께 툭하면 체하는 증상, 습관성 소화 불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